대구시가 올해 치맥 페스티벌과 연계한 관광상품 개발로 전년 대비 약 66% 증가한 국내외 단체 관광객을 유치했습니다. 대구시는 올해 초 국내외 여행사 세일즈콜, 해외 현지 홍보 설명회 개최, 대구국제공항 정기노선 취향도시 연계 마케팅 등 공격적 관광 마케팅 전략을 추진해왔습니다. 그 결과 국내외 12개 여행사와 2개 항공사에서 국내 관광객 300명, 대만 1,010명, 중국 340명, 일본, 동남아, 구미주 211명 등 총 1,850여 명을 모객해 치맥 페스티벌에 참가합니다. 이들은 대구에 숙박하며 팔공산 동화사와 동성로, 약령시, 김광석길, 서문시장과 이월드 등 대구의 주요 관광지를 함께 둘러볼 예정입니다. 대구시는 축제기간 대구를 찾는 관광객들에게 홍보물과 기념품을 나눠주고 움직이는 관광 안내소 배치와 외국인 관광객 글로벌존 운영 등으로 쾌적한 축제 환경을 조성할 계획입니다.